만나서 반갑습니다. 수학 강사 백대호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 사관학교 일 차 선발시험 문제지 수학 영역 확률과 통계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할 거고, 어, 시험 치느라고 고생한 어, 예비 사관학교 생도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서 이제 수능을 대비하는 친구들도 시험 삼아 풀어보면 좋을 문항의 사관학교 시험이니까 이제 보는 친구들 있겠죠? 어, 그래서 배워갈 점 잘 배워가고 이제 복습도 좀 잘 해봅시다. 자, 일단 뭐 제가 삼 점짜리 중에서는 세 개, 그 다음 사 점짜리는 대, 어, 다 진행할 거니까 어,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이십삼 번은 뭐 그냥 확률 변수, 그러니까 이항분포의 어, 분산에 대한 공식을 물어보는 거니까 그냥 평균 구하고 거기에다가 칠분의 사를 곱해주면 된다. 그리고 이엑스라고 나와 있으니까 사브이엑스로 바꿔서 생각해주자. 뭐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자, 이십사 번도 서로 독립이니까 이제 곱했을 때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피에이겹이다를 이용하면은 뭐 연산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지는 않을게요. 자, 그럼 이십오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이 전개식에서 x랑 y가 나와 있는데 어, 이게 지금 둘 다 문자라서 조금 당황스럽죠. 자, 근데 제가 이제 제 수업을 듣는 친구들한테는 보통 어떻게 말을 하냐면 이제 될 수 있는 차수를 좀 써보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이게 사실 얘 하나만 남겨놓고 그 다음에 이거 네 제곱을 뭐 합쳐가지고 전개 살짝 한 다음에 이제 뭐 상수, 그 다음에 x분의 y 뭐 요 정도 하는 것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지금은 어 제가 그렇게 하지는 않고 어떻게 풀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이 괄호에서 x랑 y의 차수가 될 수 있는 순서쌍을 제가 좀 써본다고 하면은 얘는 x만 다 뽑았을 땐 팔, y는 영 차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x는 이 차씩 내려갈 거고 y는 일 차씩 올라갈 거니까 육 일, 그 다음에 사 이, 그 다음에 이 삼, 그 다음에 영 사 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다섯 개, 그리고 나서 이 뒤에 쪽에는 x가 다섯 개가 다 뽑히게 되면 마이너스 십, 그다음 y는 영 차. 자, 그런데 얘가 지금 하나씩 줄어들게 될 거니까, 자, x가 마이너스 오죠. 자, 그리고 하나씩 줄어들게 될 거니까 이제 결국 마이너스 사 차가 되면 얘는 이가 올라갑니다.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일씩 증가할 때 이씩 감소시킨다라고 쭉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뭐 쭉 적어 놓읍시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
자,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는 차수 중에서 내가 y는 오 제곱, x는 사 제곱이 될 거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근데 x가 사 제곱이 될 거면 지금 얘랑 얘를 곱해서 만들 수도 있겠죠? 아니면 얘랑 얘를 곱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얘는 지금 y가 마이너스 이 차니까 마이너스 오 차라는 거에 지금 모순이 되니까 안 되는 거고, 그 다음 얘랑 얘를 한다고 치면은 이제 y가 마이너스 오 차니까 얘는 괜찮네요. 자, 그리고 나서 x가 사가 되는 게 또 얘랑 얘가 있는데 얘네들은 y가 마이너스 팔 차니까 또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될 수 있는 차수를 다 일단 좀 써보고 그 다음에 될 만한 걸 좀 연결짓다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쪽에서 제가 어, 이 육을 선택하는 거 y 한 번 선택하는 거니까 네 개의 괄호 중에서 이제 하나를 선택을 할게요. 그러면 이제 개수야 뭐 다 일이니까 상관없을 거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마이너스 이니까 얘를 두 번 택하는 거겠죠. 그래서 다섯 개 중에서 두 번을 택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가 또 두 번이 택해졌을 거니까 사. 이렇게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사, 사, 십육에다가 십까지 곱하니까 백육십이라고 나와 있는 삼 번을 체크해주자. 그래서 이십오 번 이항정리 치고는 살짝 이제 실수할 만한 포인트가 있기는 했는데 될 수 있는 차수들을 다 써가면서 관찰해 보면은 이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 정도로 마무리 지읍시다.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을 볼게요. 자, 어느 사관학교 생도의 일주일 수면 시간의 평균이, 자, 시간이라는 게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른대요. 그래서 평균 사십오 시간, 표준 편차가 한 시간인데 지금 단위가 시간인 거에 어, 아워라는 거에 조금 집중해서 봅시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사관학교 생도를 삼십육 명 임의 추출하셨어요. 아, 그럼 내가 임의 추출을 하는 순간 표본의 합을 표본의 크기로 나눠가지고 표본 평균을 구할 수 있을 거고, 그 표본 평균 역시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거 알고 있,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 일주일 수면 시간의 표본 평균이 얘 이상이고 얘 이하일 확률이라고 그랬으니까 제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표본 평균, 시간 바라고 할게요. 이게 지금 사십사 시간 사십오 분. 그리고 나서 이제 사십오 시간 이십 분 이렇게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시간 바에 대한 걸 알아내야 되고, 제가 임의 추출을 삼십육 명 했으면 얘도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은 똑같고 표준 편차가 표본의 크기, 그 루트 씌운 걸로 나눠진 형태로 될 거다. 아, 그래서 요 표준 정규 분포 그래프를, 정규 분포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걸 구하자죠. 자, 근데 나, 나한테 지금 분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게 지금, 어, 시간으로 표시가 돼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육분의 일이라고 주신 게 얘는 지금 십 분을 의미하는 거죠. 육분의 일 시간은 십 분이니까. 그래서 아, 얘라는 게 지금 일 표준 편차 그러니까 몇 표준 편차만큼씩 갔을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점 오 표준 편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도 사십오를 기준으로 이 표준 편차만큼 갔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오에 해당하는 게 영 점 사삼삼이고, 그 다음에 이 표준 편차에 해당하는 게 영 점 사칠칠이니까 이 둘을 다 더해가지고 이제 영 점 구일공사를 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그냥 정규분포 그래프의 특성을 이용하고 대신에 저한테 시간이랑 분에 대한 것도 살짝 섞어가지고 이제 센스 있게 만들어주신 거니까 이 정도로 해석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점짜리 마지막 문제죠. 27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x가 일, 이, 삼, 사, 오가 나와 있는데 f라는 게 지금 x에서 x로 가는 함수예요. 그러니까 뭐 그냥 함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제가 많게는 오의 다섯 제곱개를 세겠다. 근데 마킹은 뭐 못하고 답도 정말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래서 그냥 전체를 직접 세볼까? 라는 생각이 들죠. 자, 근데 가조건을 보니까 일, 이, 삼을 넣었을 때 이게 성립한다는 건 그냥 f의 일, f의 이, f의 삼, f의 사 라는 게 대소관계가 정해져 있고 f의 오는 지금 나한테 아무런 제약 조건이 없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네 개는 내가 중복조합으로 처리를 해도 괜찮겠다, 이런 판단이 들죠. 자, 그리고 나서 나조건 보면 f의 치역이 두 개라고 했으니까 아, 내가 지금 얘들이 어떤 치역을 두 개 갖느냐에 따라서 함수값을 어떻게 지정해 줄까? 이 정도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제가 일단 치역이 될 원소를 두 개를 결정해야겠죠. 자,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두 개를 뭐 요렇게 이, 삼으로 결정을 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오씨 이라는 경우의 수가 생긴다. 자, 근데 그 와중에 제가 요 일, 이, 삼, 사를 배치하고 그 다음 오도 배치를 해야 되는데 그냥 저는 여기에다 뿌리고 싶어요. 그래서 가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뿌릴 거니까 이 서로 다른 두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뽑아 선택만 하면 되는 거니까 중복조합의 정의 이용해서 이 에이치 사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저한테는 오도 이 둘 중에 하나로 보내야 되는 거니까 곱하기 이라고 처리를 할게요. 이게 지금 제가 생각하는 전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얘들이 전부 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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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라고 뽑혀도 제가 이쪽 이 에이치 사라고 한 순서쌍에 들어있는 거고 얘마저도 심지어 이로 갔을 때가 포함이 돼 있죠. 그러니까 그 경우 한 가지랑 그 다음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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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모두 빠지는 경우를 제외를 해줘야겠다. 그래서 얘들이 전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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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도 얘가 삼으로 가면 별 상관이 없는 거니까 전부 전체 이 중복조합에서 빼줄 필요는 없고 그냥 이 전체 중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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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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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게 빠지면 될 것 같으니까 제가 두 가지 경우만 빼서 생각을 해줄게요. 자, 그럼 어차피 계산만 마무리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십이고 얘가 이 에이치 사 곱하기 이인데 이게 지금 어, 오 씨 사죠. 그래서 십. 그리고 이를 빼니까 팔. 아, 그래서 팔십이라는 사 번으로 체크를 하면 되겠다. 중복조합의 정의를 이용해서 그리고 안 되는 케이스까지 살짝 신경 써주면 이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겠죠. 자, 그래서 이십칠 번까지 이렇게 받고 칠판 치우고 나서 이십팔 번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팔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숫자 일일, 이이, 사사사가 하나씩 적혀있는 일곱 장의 카드가 이렇게 있는데 얘들을 일렬로 나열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일곱 장의 카드를 쭉 살펴봤을 때, 나열한 걸 쭉 살펴봤을 때 서로 이웃한 두 장이 적혀있는 차를 이제 제가 조사를 해요. 그랬을 때 그 차를 A, B, C, D, E까지 해가지고 쭉 주신 거죠. 그래서 이 차들을 다 더했을 때 짝수가 되도록 이라는 건데 일단 차라는 거에 조금 집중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차는 항상 우리가 절대값 이라는 걸 씌우는 거고 요새 절대값의 의미는 부호를 선택하라 라는 의미도 있죠. 자, 그런데 이게 왜 지금 절대값, 이런 부호까지 연관이 되냐? 제가 사랑 일을 보면 사 빼기 일은 삼이 맞죠? 근데 일 빼기 이는 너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연산이 나오면 이걸 내가 절대값을 씌워줘서 절대값 마이너스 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그럼 이 일 빼기 이라는 게 이 빼기 일로서 처리가 돼야 되고 부호가 완전히 뒤바뀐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부호가 이렇게 보정된 상태에서 제가 수를 관찰을 해보면 얘 아무런 연관성이 없거든? 그래서 지금 등장하는 게 몇 번 빠지냐, 뭐 그 옆에 게 어떤 영향을 주냐, 이렇게 너무 복잡해지니까 상황이 지금 이것들을 잘 부호를 부여해서 보겠다는 거야. 자, 그럼 내가 이것들이 홀짝인지 뭔지는 다 나열이 돼가지고 어차피 짝수가 되도록 할 건데, 짝수가 되도록 할 건데, 이게 A가 가만히 있고 B는 마이너스 B로 바뀌고 C 가만히 있고 뭐 D가 마이너스 D로 바뀌고 E도 가만히 있고 F가 이렇게 바뀐다고 해서 이게 지금 바뀔까? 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럼 어차피 제가 이쪽에 이라는 게 짝수로 잡혔으면 이쪽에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건데 어차피 짝수를 더하냐 짝수를 빼냐 그러니까 연산의 결과에는 영향을 안 미치고 짝수 더하는 거나 짝수 빼는 거나 어차피 똑같은 효과를 일으키죠. 그래서 얘도 역시 짝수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럼 내가 저 부호가 바뀌어도 된다는 건 그냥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가면서 연산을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금 삼이라고 나온 건 사랑 일을 빼서요. 근데 얘가 일이라고 나온 거는 이랑 일을 빼서거든? 그럼 내가 일에서 이를 빼버리지 뭐. 그리고 나서 얘도 빼면은 그냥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시고 얘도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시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세요. 그럼 얘들을 어차피 다 더했을 때 그냥 다 소거되는 효과가 일어나죠.
아, 그래서 결국 이 모든 상황은 나한테 뭘 하라는 거냐면 가장 끝에 있는, 양 끝에 있는 수의 차가 짝수가 되도록 하라는 거야. 근데 뭐 얘도 그냥 짝수냐 홀수냐 이렇게 돼도 상관은 없는데 이거 이렇게 주의해야 돼. 어차피 내가 연산을 쭉 하면 얘에서 얘를 뺄 건데 이게 더 큰 수면은 어차피 짝수인 게 잘 나오는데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해봅시다. 이, 일, 일, 이, 사, 사, 사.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 그리고 얘에서 얘를 빼. 얘에서 얘를 빼. 얘에서 얘를 빼. 계속 빼는 거야. 그래서 한 번, 한 번, 두 번, 잠깐, 이, 사 빼기 사. 사 빼기 사 한 번 했죠. 그리고 사 빼기 사 한 번 했으니까 어, 이렇게 지금 됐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다 소거가 되고 이렇게만 쭉 남을 건데 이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면 이게 짝수가 될까? 진짜 차를 조사해 보면은 얘는 일이죠. 얘도 영이고 얘는 일이고 얘는 이고 얘는 영이고 얘도 영이야. 그래서 어차피 차끼리 더하면은 짝수가 잘 나왔으니까 그냥 앞에 거 뒤에 거 대소관계 신경 쓸 필요, 필요가 없겠다. 그래서 양 끝을 뺀 게 짝수에다가 절대값 씌운 게, 양 끝 뺀 거 절대값 씌운 게 짝수다 라는 것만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홀수가 양 끝에 올지 짝수가 양 끝에 올지를 정하면 되겠죠. 그럼 제가 첫 번째 경우로 일, 일이 양 끝에 오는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다섯 개의 자리에 뭐가 올 수 있냐면 일 빼고 이, 이, 사, 사, 사가 올 수 있죠. 이, 이, 사, 사, 사를 배치하는 거는 그냥 다섯 자리 중에서 두 자리만 선택하면 되는 거고 뭐 오 팩을 이 팩, 삼 팩으로 나눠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저한테 이, 이가 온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 이가 왔으면 일, 일, 사, 사, 사니까 여기랑 동일한 구조관계를 어, 맞추게 될 거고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이제 이랑 사가 오는 거야. 그럼 어차피 이 하나, 사 하나가, 사, 사로 합시다. 사, 사가 온다고 치면은 일, 일, 이, 이, 사 해가지고 다섯 개가 이제 이 팩, 이 팩하고 나뉠 거니까 그냥 오 곱하기 사 씨 이라고 처리를 해도 되고 삼십 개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뭐 그냥 자리를 지정해준다라고 생각해도 좋고 아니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 연산법 적용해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이 하나, 사 하나가 오는 경우야. 자, 그러면 얘는 자리 바뀌어도 제가 상관이 없다고 그랬으니까 곱하기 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남는 게 이, 사를 하나씩 뺐으니까 일, 일, 이, 사, 사예요.
그럼 얘는 어차피 이거 세는 거랑 똑같을 거니까 어, 여기에다가 한 번 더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육, 오, 삼십이었으니까 여기에다가 삼십을 한 번 더 곱해준다. 자, 그럼 이쪽에서 지금 십, 십, 그 다음에 삼십, 삼십 이렇게 나왔으니까 정답은 육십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제 오십과 육십을 더해서 백십이라고 처리해주면 된다. 자, 그래서 우리 조금 센스 있게 생각합시다. 어차피 절대값이라는 거는 제가 부호를 잘 지정해주냐 마느냐인 거인데 어차피 다 더해서 짝수다라는 게 그 홀짝인 게 부호가 바뀐다고 해서 연산의 결과가 바뀌진 않는다. 그러니까 절대값을 그냥 벗겨버리고 제가 중간에 있는 것들을 다 소거해 가면서 생각하면 좋다. 근데 양 끝에 또 차이가 뭐 이상하게 오면 안 되다 해가지고 절대값을 씌운 게 짝수임을 확인을 했으니까 이렇게 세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십팔 번이 조금 생각할 게 있던 문제였고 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칠판 지우고 나서 이십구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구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흰 공 한 개, 검은 공 한 개, 파란 공 한 개, 빨간 공 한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이렇게 있대요. 자, 근데 여기에서 일단 임의로 하나의 공을 꺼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색을 확인한 후 다시 넣는 시행이니까 이제 복원 추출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시행을 네 번 반복할 건데 확인한 종류의 수를 자, 네 번 반복을 해서 이제 공이 어떤 종류가 몇 개 나왔나를 생각하면 되고 그 종류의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그랬어요. 아, 그래서 x라는 게 지금 네 번 다, 다 같은 공이 나오면 한 종류가 나올 수도 있고 두 개, 세 개, 네 개까지 해서 나올 수 있다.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어, 각각의 확률값이 있으면 되는 거고 얘는 뭐 독립시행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우니까 확률 계산을 직접 해줘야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기대값 구해라 라고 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종류가 하나라는 거는 모두 같은 공을 뽑았다라고 생각해도 되니까 전체 사의 네 제곱 경우인데 이쪽에서 종류 하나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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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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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이런 식으로 네 가지 종류가 생길 거니까 사 네 제곱분의 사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개인데 얘는 이제 계산을 조금 해보면 두 종류를 일단 선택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그걸 그냥 쭉 나열을 하면 된다. 근데 우리 이것도 뭐 몇 개니 몇 개니 하지 말고 중복 순열 잘 이용합시다. 그래서 이의 네 제곱 하고 나서 그냥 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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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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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를 빼주면 되는 거니까 육에다가 어, 지금 십사인가요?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사의 네 제곱분의 육 곱하기 십사는 육십이다, 팔십사죠. 자, 그래서 이렇게 확률값을 다 하자는 거야. 자, 근데 삼을 계산할 때 조금 짜증날 수도 있어. 그래서 저는 계산을 잘했으니까 사라는 거. 사의 네 제곱에다가 어차피 네 종류를 다 뽑으면은 한 개씩만 뽑는 거잖아. 그래서 그것들의 순서를 지정해준다라는 사팩을 쓸 거고 그냥 전체 일에서 얘를 빼가지고 연산을 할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지금 구하기 싫은 게 조금 하나 남아있다고 치면은 나머지를 잘 계산해서 전체 일에서 뺀자는, 빼자는 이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을 이용하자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어, 이게 이백오십육분의 사, 이백오십육분의 팔십사, 그 다음 이백오십육분의 사 팩이니까 이십사라서 사씩 다 약분을 해주면은 육십사분의 일이죠. 자, 그리고 얘는 육십사분의 사로 나누면은 이십일. 자, 그리고 나서 얘도 사로 나눠주면 육. 자, 이렇게 될 거니까 육십사분의 전체 다 더해주면은 이십팔 이라서 그걸 일에서 빼줍시다. 그럼 육십사에서 이십팔을 빼면은 삼십육이 나오겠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빼주면은 될 것 같다. 자, 그럼 이제 다 확률을 구했으니까 기대값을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x가 어, 얘랑 얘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육십사분의 일로 다 통일을 합시다. 자, 그리고 육십사분의 일에다가 일. 그 다음 이랑 여기에 지금 육십사분의 이십일 있죠. 그래서 사십이. 그 다음 삼이랑 삼십육이니까 백팔. 그 다음 사랑 육이니까 이십사. 해가지고 처리를 하면 된다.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육십사를 곱하고 십을 빼라 라고 했으니까 육십사 곱하기 십 하면 얘가 우리 문제에서 구하는 이의 육십사 x 빼기 십이 되겠죠. 자, 그럼 육십사 지워주시면 되고 얘네들을 연산하면 사십이, 이십사니까 육십육이고 육십칠을 여기다가 더해. 그럼 백칠십오야. 거기에서 십을 빼면은 백육십오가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된다. 이십구 번은 그냥 확률값 잘 구하고 이제 하면 되는데 세 개짜리 종류가 세 개 뽑히는 경우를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서 계산하지 말자. 이 정도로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칠판 지우고 나서 삼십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 삼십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흰 공 한 개, 검은 공 여섯 개, 노란 공 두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낼 거예요. 자, 근데 이 시행을 반복해가지고 주머니에 남아있는 공의 세 개 종류가 처음으로 이가 되면 시행을 멈춘대요. 자, 저한테 첫 번째 사건이 됐는데 공의 종류가 이가 되면 이제 시행을 멈춘다? 음, 그러면 얘가 검은색, 노란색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그냥 흰 공 하나 맨 처음에 뽑아버리면 끝나죠. 자, 근데 이게 검은색, 노란색이 되는 경우가 앞에서 검은색, 노란색, 노란색이랑 검은색을 적어도 한 개씩은 남기면서 흰 공을 뽑는 순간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몇 개를 뽑았을까 조금 난해한 상황이야. 그래서 일단 전체가 부여되어 있으니 제가 뒤쪽 문장을 조금 더 읽어보면서 어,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이걸 적어도 한 개씩 남기면서 맨 마지막 처리를 흰 공으로 뽑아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 이 정도 감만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찌됐건 시행을 멈출 때까지 꺼낸 공의 개수가 네 개다. 근데 꺼낸 공 중 흰 공이 있을 확률이라고 했으니까 사건이 주, 두 개가 추가로 제시되면서 이게 조건부 확률임을 파악할 수 있었죠. 아, 그래서 꺼낸 공이 네 개에서 멈췄다고 했으니까 그냥 검은색, 노란색이 남을지 아니면 흰색이랑 노란색이 남을지 그 다음에 흰색이랑 검은색이 남을지 이건 잘 모르겠는데 내가 네 개 꺼냈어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나머지 뒤에 거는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쪽에는 검은색, 노란색이니까 이게 적어도 하나씩은 남아 있어야 돼. 그래서 종류를 구성하는 게 적어도 한 개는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합시다. 자, 그럼 검은색, 노란색이 될 거면 맨 마지막이 흰색이 돼야 네 번째 꺼냈을 때 시행이 종료되겠죠. 자, 그리고 흰색, 노란색이 남아야 되는 거니까 검은 공을 다 꺼내야 되는데, 어? 검은 공을 다 뽑으려면 검은 공 여섯 개 다 뽑아야 되는데 이게 말이 될까? 아, 그래서 얘는 조건의 모순이다. 자, 그리고 나서 흰색, 검은색이 남아야 되니까 노란색을 뽑아야 되고 이쪽이 노란색이 되는데 이쪽 앞에 노란색이 무조건 한 번은 있어야겠죠. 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앞에 걸 적어도 한 개씩은 남기면서 처리를 해야겠다. 자, 그럼 이것들을 제가 잘 계산하고 흰 공이 뽑혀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데, 자, 이게 조금 중요해요. 흰 공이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이 앞에는 뭘 뽑아야 될까? 하고 보면 검은색이랑 노란색, 자, 이쪽에 적어도 하나를 남기라고 했으니까 검은색이 세 개 올 수도 있거든. 그럼 검삼 흰 하나를 뽑으면 어차피 검은색, 노란색 잘 남아 있으니까. 아니면 검은색 두 개에다가 노란색 하나를 뽑아도 괜찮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노란색 하나는 남아있고 검은색이 두 개가 있, 어, 네 개가 남아있으니까. 아, 그래서 지금 검은색 세 개를 뽑았거나 아니면 검은색 두 개, 노란색 한 개. 근데 둘은 뭐 절대 겹치진 않으니까. 그럼 얘도 마찬가지지 않나? 노란색을 무조건 포함할 거긴 하니까 나머지를 검은색 두 개로 채워주면 되고, 지금 계산 구조가 반복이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럼 이제 계산해 봅시다. 자, 첫 번째 경우. 자, 제가 검검검 흰을 뽑을게요. 그럼 어차피 구 분의 아홉 개가 들어있으니까 그냥 구 분의 검은 공, 그 다음 또 팔 분의 검은 공, 그 다음 칠 분의 검은 공 이라고 하고 맨 마지막에 흰 공을 꺼내면 되겠죠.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검검검 흰은 그냥 뽑는 대로 처리해준다.
그러면 흰색은 남은 여섯 개 중에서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검은색 두 개, 그 다음 노란색 한 개, 그 다음 흰색 한 개를 뽑아봅시다. 자, 그러면 이게 검은색이랑 노란색을 앞에다가 배치를 해야 되는 거니까 제가 노검검, 검노검, 검검노 해가지고 순서를 작성할 수 있고, 어차피 뽑는 거는 제가 순서 바꾼다고 확률값이 달라지진 않죠. 아, 그래서 지금 그냥 세 가지에다가 차례대로 뽑을게요. 그래서 검은색 두 개를 뽑아야 되니까 구분의 육, 팔분의 오. 그 다음 노란색 하나를 뽑아야 되는 거니까 이제 남은 일곱 개 중에서 두 개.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흰색으로 뽑아야 되니까 육분의 일이라고 처리를 합시다. 자, 그래서 검은색, 노란색, 흰색으로는 이렇게 뽑혔다. 자, 그 다음에 어, 마지막 경우로는 이제 얘가 있겠죠. 그래서 검은색 두 개, 노란색 한 개를 앞에다가 잘 배치를 할 건데, 이게 지금 검 두 개, 그 다음에 노란색 두 개. 자, 그럼 앞에 노검검은 어차피 계산 구조가 반복이 될 거니까 이걸 위주로 생각을 합시다. 그럼 삼 곱하기 구분의 육, 팔분의 오, 그 다음 칠분의 이가 그대로 오는데, 제가 여섯 개 중에서 노란색을 맨 마지막에 뽑아야 하니까 어차피 확률값이 동일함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어차피 제가 조건부 확률을 계산을 할 거니까 그냥 얘들 공통 분모를 다 없애줘서 구, 팔, 칠, 육. 자, 근데 약분은 최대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육이 이렇게 있고, 육이 이렇게 있고, 육이 이렇게 있으니까 구, 팔, 칠만 다 날려줄게요. 자, 그럼 여기는 이십이라는 게 나올 수밖에 없고, 여기는 삼십. 그리고 나서 여기도 똑같이 삼십이라는 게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얘네 둘을 더한 게 첫 번째 경우였으니까 저는 오십. 그리고 두 번째 경우 삼십 중에서 제가 원하는 거는 흰색을 뽑아야 되는데 흰색은 위에서밖에 안 뽑혔으니까 오십을 해주면 되고, 이게 지금 팔분의 오가 되죠. 아, 그래서 지금 P 더하기 Q라는 게 십삼으로 처리가 됐다. 그래서 삼십 번은 뭐 전형적인 조건부 확률 문제였고, 그냥 구성해가지고 잘 세면 되는 문제였으니까 어렵지 않게 풀었을 거라고 이제 믿겠습니다. 자, 확률과 통계 해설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고, 저는 그 다음에 어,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 팔월 달 게 있겠네요. 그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